아이 책 쇼핑, 어디서 시작할지 막막하다면 윔피키드부터 몽몽이까지 인기 도서 정보는 물론 핑크퐁과 베베핀까지 아이 책 고르는 꿀팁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윔피키드 15 기적의 캠핑 일기가 10% 할인된 12,600원에 어린이 문학의 즐거움을 느껴보세요. 웃음과 감동이 가득한 캠핑 이야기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어린이 문학 가정통신문 시쓰기 소동을 10% 할인된 11,700원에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문학적 상상력을 자극하는 이 책으로 즐거운 시간을 선물하세요. 3위입니다. 책 읽는 강아지 몽몽, 비룡소의 난 책 읽기가 좋아 2단계 시리즈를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비룡소 문학상 수상작으로 어린이들의 책 읽는 즐거움을 키워줄 거예요. 11,700원의 행복한 독서 경험을 시작하세요. 2위입니다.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베베핀 생생 놀이북, 공룡, 핑크퐁 테마로 더욱 즐겁게 32% 할인가 5,400원에 득템하세요. 상상력과 창의력을 키우는 놀이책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아이의 첫 그림책, 웅진주니어 꼬까신 아기 그림책 시리즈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정가 11,000원에서 10% 할인된 9,900원에 아이에게 즐거움.